그래서 또 북미로 또 옮겼어요. 어떻게 아시아인데 핑이 3000이죠? 진짜? 너무 역겹지 않습니까? 아, 전등이 꺼진다고 이때 하필이면? 누군가는 고치겠지? 주황은 미션을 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어? 뭐야? 누구야? 어디야? 주황, 민트, 핑크, 의무실이라 이번 킬 못 죽임. 하양은 그 와중에 적색을 찍었네? 아, 전등을 또 꺼? 이 와중에? 나 이거 보고 간다. 나 이거 무조건 본다. 전기를 꺼야 죽이기가 쉽거든요? 와우, 여기 뭐야 이거. 창고? 작은 건물? 색깔이 셋이었는데 하얀 갈색은 저랑 같이 있었고 빨강만 따로 떨어져 있었음. 의심하셔도 상관없는데, 의심하셔도 상관없는 게 아니죠 이 사람아. 크루원이면 지금 억울하게 의심 당하면 단판 game over임. 이 사람아, 지금 당신이 크루원이면은 지금 억울하게 의심당하면 단판 game over임. 그 말을 하시면 안 됐을 텐데. 저 아니면 어쩌죠? 저 아니면 어쩌죠? 님이 확실히 시민이라면 그렇게 반응 안 하지. 잘못 보면 이 판 망함. 그러니까 님이 인포니까 그러는 거야. 저게 시민이라면 저 아니면 어쩌죠 이런 반응이 안 나와요. 근데 저 아니면 어쩌죠가 아니라 나는 확실히 시민이라고 이렇게 어필을 하지. 시민이면은 저 아니면 어쩌죠 이러시면 어떡해요. 전 빨강. 아, 세상에 이걸 빨강 안 찍여? 왜 스킵했어? 이거 왜 스킵했어 이거? 이 이머전시 부를까요? 이거 영 불만인데?
안 되겠음. 도저히 스킵할 게 아닌데 스킵하셨네. 님이요. 님 찍고 터지시면 됨. 첫 번째 판에서 의심받던 색깔이 하양, 갈색, 빨강인데 두 번째 판에서 갈색, 하양은 저랑 같이 있었음. 근데 살인이 반대편에서 났단 말이에요? 그럼 남은 사람 누구게요? 게다가 진짜 억울한 시민이면 나 억울해! 이러지. 근데 만약 제가 아니면 어쩌죠? 이렇게 담담하게 얘기를 하나요? 이건 납득이 안 돼. 억울할 때가 많긴 하지. 그냥 진짜 억울하면 나 억울해, 나 아니라고 이런다고. 만약에 여기서 빨강이 인포가 아니잖아요? 인포가 아니면은 님들 여기서 내가 만약에 인포가 아니면은 인포가 아니면은 이 게임은 끝나 하면서 흥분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담담하게 아, 이놈의 불을 왜 자꾸 꺼요 글쎄 씨. 사람 나오면 들어갈 수 있죠. 아, 뭐야 이거. 아, 어디 있었어? 아, 여기 있었어? 아, 전등 때문에 못 봤네 이거. 아, 뭐야? 아, 뭐야? 뭐야? 야, 2대1 대 2가 뜨네? 야, 2대1 대 2가 뜨네? 야. 어? 검정이 아까부터 가만히 하나 남은 거, 아. 아. 날 막을 수 있으면 막아보시던지, 임포스터. <laughs> 하긴 그래, 여기서 이분이 크루원이잖아. 크루원이면 죽여도 이 사람이 죽은 채로 미션하면 끝나거든요? 어디야?
이거 어디지? 아, 죽었다. 진짜 연두라고? 아니네? 인포가 맞다고? 연두가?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 나중에 다시 보기 보여줄게요. 아니, 그 상황에서 어떻게 킬을 해? 거기서 킬을 했다고?
연두가 표본실에서 저 찌르고 소독실로 올라오면서 주황이를 마주친 거예요. 그리고 다시 소독실 들어가는 척 했던 거고요.
근데 그거를 나는 우연히 가려고 했던 거를 본 거다. 그럼 저는 이따가 나중에 확인해 보겠습니다. 나중에 확인해 볼게요. 그거를 내가 우연히 본 거고 하필이면. 인폰데요 벤트쇼 하고 죽을게요. 네. 네. 사실 제가 명예 인포입니다. 제 3회 인포입니다, 제가. 보라가 할 일 제가 했습니다. 제가 했습니다. 일을 저한테 떠넘기던데? 트위치 나중에 트위치 3tier 구독을 받겠대. 그래서 넘어갔어. <laughs> 뭐 하시지? 두더지쇼? <laughs> 아, 이걸 지네. 까비. 끝이야, 끝이야, 끝이야.